제가 개인적으로 승희랑 되게 친해서 말하는 건데요. 얘가요, 그 초등학교 시절에 전교 1등 출신이에요. 근데 지금 바둑을 괜히 해가지고 인생이 망한 케이스.
전교 1등이요? <laughs>
<laughs>
인생 망했어, 나? 아, 나 인생 망했어.
아니, 그 공부한 거 비해서 망한 것 같아요. 약간. 그리고 되게 얌전해 보이는데 그 의외로 되게 관종이에요. 전교회장 출신.
<laughs> 관종. 관종이지, 관종이지. 회장 놓치지 않지, 놓치지 않지.
그러니까 나 너무 의외였어.
아, 그죠. 친하지 않으면은 이런 거 잘 오픈하지 않아요, 제가. <laughs> 관종인 거.
우리는 깐부잖아.
그러면 언니 역전승 한 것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역전승 있어요?
음, 음, 음.
역전승 진짜 많이.
정관장 5연승 할 때 바야흐로
아, <laughs> 너무 오래됐잖아. 너무 오래됐잖아.
2007년에 태어났어요? 근데 얼마나 나쁜 바둑을 이겼냐면은 바둑TV에 중계가 잘못 나갔어요.
예.
진 걸로. 그러니까 중국에서 두는데, 그러니까 너무 나쁜 바둑을 한 집반 이겼는데 이게 설마 뒤집어질 리가 없으니까.
그래도 결과가?
어.
그 아시안 게임에 언니 나갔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단체전을 두는데 언니 판이 승부판이었던 거야.
음. 맞아, 맞아, 맞아.
마지막까지 두고 있었는데 그때 누구였지?
어.
윤영이 언니인가?
어, 윤영이.
나가면서 언니한테 사인을 줬다던데 맞아요?
그게 걸리면은 경고를 먹을 수 있어요.
응.
근데 이제 여자 3명 3명 두잖아요.
아, 예, 예.
조혜연, 탕이, 김윤영, 송용애.
응, 응.
맞나?
아, 어, 어, 어.
나, 루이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혜연이는 보니까 표정이 이미 갔어. 내가 보니까 바둑 두다 보니까 혜연이가 표정이 안 좋더라고.
아, 느껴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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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제 바둑이 되게 나빴어요. 그래서 이제 아, 망했네. <laughs> 나 망했네. <laughs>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두고 있는데 윤영이가 이제 끝났는데 누가 이겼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어, 어.
표정이. 근데 윤영이가 갑자기 저를 보면서
아, 이렇게 했어? 아, 어,
이러면서 몰래 주먹을 숨기고 이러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내가 이겨야 된다.
어, 어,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모든 세포를 바둑판에.
어. 오! 진짜 막 애들이 다, 아, 이 진짜 민지전이 찐 승부사다. 이 얘기 많이 하더라고.
바둑 너무 재밌잖아요. 바둑. CF 썰 또 하나 있잖아.
아, CF 썰. 어,
네, 정관장 5연승 했을 때 이제 CF가 들어왔어요.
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자문을 많이 구했죠. 선배 언니들한테.
어, 어.
그때 이제 어렸을 때니까 20대 초반 막 이러니까.
아, 뭐라고?
언니 오빠들이 민진아, 네가 여기서 너의 가치를 올려야 돼.
응, 어.
돈을 더 올려야 돼.
아, 페이를 더 높게 불러야 돼.
네, 저희 바둑계 이 정도로 안 됩니다. 막 이렇게 하래요.
<coughs> 예, 예.
그래가지고 더블 이렇게 했다가 무산됐어.
아, 아, 진짜로? 아, 아깝다. 더블 약간 심했던 거 아니에요? 조금만 올리지. 1.5배 정도만 올리지, 일단.
그러니까 또 언니들 오빠들의 그 조언을 내가 잘못 들은 거지.
예.
묻고 더블로 가.
네, 3화 후반은 금지어인 줄 알았대요. 아, 우리,
삼성화재배도 있어요. 모르죠? 저랑 정이랑 동판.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네. <laughs> 그것도, 어.
제가 노안이 와가지고 그때 갑자기 <laughs> 두다가 라섹도 했는데 라식 수술도 했거든요. 근데 그 노안이 와가지고
아, 우리 언니 쿨해요. 뭐 금지어는 무슨 금지어인가요?
네, 저는 과거는 금방 잊어버리는 스타일이에요.
네. 아,
그러니까 이렇게 오래 바둑을 하겠죠.
음.
의학.
와, 진짜 오늘 끝날 때까지 이건 계속 나올 것 같아요.